돈을 부르는 말투, 행운을 부르는 말의 힘. 인생에 있어서 운이 작용하는 힘은 큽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운을 부르는 말투를 사용해야 합니다. 운을 쫓는 말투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유난히 돈 없다는 푸념을 자주 늘어놓는 사람이 있습니다. 심지어 그냥 짜증이 날 때에도 돈이 없다며 화를 내곤 합니다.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당신의 운을 막고 있는 사람입니다. 간혹 주위를 둘러보면 불행만 이어지는 듯한 꼬인 인생을 사는 사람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은 타고나기가 불행한 팔자여서가 아닙니다. 습관적으로 불행한 일만 생각하고 불행한 말만 입에 담기 때문입니다. 냉정하게 말하자면 자업자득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러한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자기 충족적 예언 혹은 자성예언이라고 부릅니다. 프랑스 남부에 위치한 클레뇽 오베르뉴 대학의 사회심리학 교수는 스스로의 믿음 때문에 정말로 지적 수행 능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연구를 통해 밝혀냈습니다. 망했어. 돈없어. 안 될 거야 아마. 짜증나. 혹시 오늘도 이런 말들을 계속 입버릇처럼 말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말에는 예언의 힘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들을 자꾸 되뇌면 인생이 별 볼 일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맙니다. 그저 그런 미래를 스스로가 불러들이는 셈입니다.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일은 좋은 말버릇에서 시작이 됩니다. 즐거운 인생을 만들고 싶다면 사소한 일이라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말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잘 될 거야. 날씨 너무 좋은데? 왠지 요즘 기분이 좋아. 긍정의 말로 시작해보세요. 긍정의 말은 무엇이든 행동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도대체 왜, 어째서 보다는 어떻게 하면 될까라는 말을 습관화해보세요. 남보다 앞장서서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일수록 건설적인 사고 패턴이 습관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나 같은 건이라는 자조적인 말 대신 나는 반드시라는 긍정적 확신을 쓰도록 노력해봅시다. 나는 100억 부자가 될 거야. 나는 건물주가 될 거야. 나는 경제적 자유를 얻어서 5년 안에 은퇴할 거야. 이러한 태도는 실제로 행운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행복한 사람일수록 자신에게 계속해서 긍정적인 사건이 일어나리라고 예상한다고 합니다. 캐나다 갈턴 대학교 심리학 교수 존 체린스키는 행복한 사람일수록 자신에게 계속해서 긍정적인 사건이 일어나리라고 예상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대체로 자신의 미래가 밝으리라는 전망을 가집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정말로 밝은 미래를 끌어당기는 열쇠가 됩니다. 감정에는 전염성이 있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 곁으로는 자연스럽게 많은 이가 모여듭니다. 활기찬 하루를 만들고 곁에 좋은 사람들이 모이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게 하는 놀라운 일은 말버릇의 힘을 믿는 이에게 찾아옵니다. 오늘부터 행운이 오는 말투를 사용해 보세요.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는 피그말리온 효과.
오늘은 피그말리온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피그말리온에 대해 알고 계세요? 이 효과는 긍정적인 기대나 관심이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걸 말합니다. 일이 잘 풀릴 거라고 기대하면 잘 풀리게 되고, 일이 잘 풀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 일이 잘 풀리지 않게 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자기 충족적 예언과 같은 말로 로젠탈 효과 또는 자성적 예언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효과는 언제, 어떻게 생겨나게 됐을까요? 이 효과는 고대 그리스 키프로스 섬의 유명한 조각가인 피그말리온에게서 시작되었습니다. 피그말리온이라는 인물은 현실에 있는 여성에게 환매를 느껴 자신의 이상형을 직접 조각한 조각가입니다. 자신의 이상형을 직접 조각했을 뿐만 아니라 여신의 힘을 얻어 인간이 된 조각상과 결혼을 하고 자식까지 둔 인물인데요. 피그말리온은 현실의 여인이 아닌 상아로 자신만의 여인을 만들었답니다. 실물과 같은 크기로 조각을 했는데 완성된 조각상은 실제 살아있는 여성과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피그말리온도 자신이 만든 조각상을 실제 여인처럼 느꼈는데요. 조각상을 매일 어루만지고 입맞춤까지 했다고 합니다. 조각상에게 거품의 요정이라는 뜻의 갈라테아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피그말리온 효과와 어떤 관계가 있는 건지 알기 어려운데요. 피그말리온은 갈라테아를 사람처럼 여겼습니다. 자신의 이상형대로 조각을 했기 때문에 현실에 있는 어떤 여자보다 아름다운 갈라테아를 피그말리온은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답니다.
자신이 만든 조각상을 사랑하게 된 피그말리온은 사랑의 여신을 찾아갑니다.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에게 갈라테아와 같은 여자와 결혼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를 마친 후 집에 돌아와 어김없이 자신의 조각상에 인사를 하고 입맞춤을 했어요. 그러자 갈라테아의 두 뺨이 붉게 물들면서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여인으로 변해갔답니다. 이게 바로 피그말리온 효과의 시작입니다. 피그말리온과 갈라테아는 결혼식을 올리고 아이를 낳아 행복하게 잘 살았다는 것으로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피그말리온 효과는 어떤 것에 대한 믿음과 기대, 그리고 예측이 실제로 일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1964년 미국 교육 심리학자인 로버트 로젠탈은 심리학 실험으로 쥐를 이용해서 미로찾기 실험을 했습니다. 실험 결과 미로를 잘 빠져나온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으로 구분이 되었는데 왜 다른 결과가 나왔을까요? 미로를 잘 빠져나온 그룹은 학생들이 쥐를 정성을 다해 키웠고 미로를 잘 빠져나오지 못한 그룹은 쥐를 소홀하게 대했다고 합니다. 정성을 다해 돌본 쥐와 그렇지 않은 쥐는 실제로 다른 결과를 가져온 겁니다. 목표를 간절히 바라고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한다면 피그말리온 효과를 얻을 수 있겠죠. 긍정적인 마음으로 간절히 바라는 것과 노력이 함께한다면 분명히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피그말리온과 그 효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